자, 안녕하세요. 모껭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호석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 가호석이 업데이트되고 출시가 됐을 때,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어, 많은 것들이 변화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제가 어, 다루는 내용은 무과금 분들 혹은 소과금 분들, 그리고 칠십에서 칠십오 유저인데 어, 과금은 해도 가호석에 과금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준비했고, 영상 보시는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가지고 어, 영상이 널리 널리 퍼져가지고 가호석으로 가져갈 수 있는 어, 많은 스탯 어, 가져가시기를 바라면서 어, 제가 영상 찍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 영상으로 이미 공허 뭐 어느 정도 졸업하신 분들은 사실 필요 없는 내용이고, 가호석을 다루는데 감이 없다, 그리고 이전에 있던 정보나 이런 것들이 나에게 너무 벅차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이제 가호석을 전반적으로 한번 쑥 업데이트 때부터 한번 쑥 한번 훑어볼 건데, 가호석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퍼즐 조각을 완성시켜서 옵션을 얻어가는 컨텐츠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퍼즐 조각이 많이 있어야 됩니다. 업데이트 당시에는 퍼즐도 별로 없는데 가호석이 똑 나왔으니까 어, 퍼즐이 부족해서 많은 분들이 과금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좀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매운맛을 느끼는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서 좀 반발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등장했을 때 어떤 것이 가장 큰 효과가 있을지 많은 분들이 연구를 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정보가 너무 없으니까 공, 공허의 퍼즐 조각 삼십육 개를 가져가자, 그래서 명중까지 가져가는 것을 엔드 컨텐츠 최종 목표로 잡자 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당시 업데이트 됐을 때 그거를 달성할 수 없어서 많은 분들이 이십, 여기 스킬 데미지까지 가져가시는 걸 기본적으로 가, 어, 뭐 도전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어, 공허 포인트 이십 개를 달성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다. 그래서 타협점을 본 게, 우선은 공허의 퍼즐 열 개로 모든 데미지 일 점 오 퍼센트를 가져가자. 칠십이면 페이지가 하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세 페이지 팔십 유저분들은 사 점 오 퍼센트 모든 데미지를 가져가자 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 공허의 메타였다. 그리고 퍼즐을 많이 구해야겠다는 욕구 때문에 캐시 아까 많이 했다고 말씀드렸죠. 돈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고, 바닥에 있는 퍼즐, 퍼즐 모양도 공허로 맞춰야 됐거든요. 퍼즐 조각 바닥도 공허로 맞춰야 됐기 때문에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퍼즐이 공허가 있는 것도 어, 우선시 되는 거지만 바닥에 있는 문양도 공허로 배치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과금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어, 얻어갔으니까 사실 좋은 스탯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바닥공사도 잘 되고 퍼즐도 공허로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희귀로 준비하는 과정 가져가셨고, 영웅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과정도 가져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과금 분들은 사실 언급을 할 수 없는 그런, 노려볼 수 없는 그런 컨텐츠여서 사실 버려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고, 그 이후로는 가호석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없으니까 게임을 시작하는 뉴비분들이나 무과금 분들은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공허 십 포인트만 가져가는 게 그냥 정설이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 시점에 무과금이 할 수 있는 가호석은 의미가 다릅니다. 어, 이제는 업데이트 당시 때보다 누적, 누적된 게 많아요. 하루하루 누적된 하루하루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퍼즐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저 같은 경우도 가호석 장착 보면 퍼즐이 되게 많이 있죠. 그리고 바닥을 곧 교체해주는 구슬도 많이 있거나 혹은 적당히 있거나, 그리고 시간이 지나니까 공허 삼십육이 불가능하다라는 느낌도 많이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상징을 변경할 때에는 구슬이 들어가는데 변경했을 경우는 한 줄이 랜덤으로 바뀌기 때문에 공허 삼십육 칸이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어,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것 같고, 지정으로 바꾸는 것도 다이아가 한 번에 이백씩 들어가는 거니까 이것도 사실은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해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반면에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그럼에도 해야 될까? 어? 그렇게라도 해야 할까? 라는 생각을 하셨겠죠. 제가 생각하는 공허의 가장 중요한 건 최대한 많은 효과를 가져가는 조합을 떠올려 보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모껭이가 추천하는 무과금 가호석 정석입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칠십과 칠십오 렙한테 유용할 수 있고, 가호석의 과금을 절대 안 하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하다. 상징 포인트 오오오오 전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전법은 여러분들 어, 일반, 아니, 그러니까 데미지 쪽으로 어, 불과 빛을 챙기시고, 어, 방어 쪽으로 어둠과 물을 다섯 개만 가져간다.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요거 네 개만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의 장점은 바닥 포인트를 쉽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어, 전체가 삼십육 칸이니까 나름의 계획성이 필요하고 여러분들 하시는 가호석에 참여하는 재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목표가 생기는 거죠. 어, 목표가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목표가 생김. 자, 공허 포인트 이십 개를 만드는 것보다 확실히 난이도가 낮고 효과도 좋습니다. 어, 그럼 이제 효과를 한번 볼 건데, 불, 빛, 어둠, 물 오스탯으로 가져가면 어떤 효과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상징 포인트를 눌러보면, 어, 여기 상징 포인트를 가져가는 뭐 칠 다시 육십팔, 오 다시 육십팔 이렇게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 뭐 이십, 삼십 가져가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 어, 오오오오오 이 포인트만 가져가면 된다. 그래서 어렵지가 않다. 자, 그래서 불 포인트 같은 경우는 오 퍼센트만 달성하면 일반 데미지 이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물의 상징은 일반 데미지 감소 이 퍼센트. 그리고 요렇게만 보면 뭐 이게 좋아 라는 생각을 할 텐데 빛까지 가보세요. 일반 데미지 이 퍼센트, 그러면 불과 빛으로 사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고, 물과 어둠으로 반모뎀 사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형장 효과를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일반 데미지 팔 퍼센트, 받는 일반 데미지 감소 육 퍼센트인데 제가 이 페이지에서는 물을 달성할 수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조각이 살짝 부족하고 바닥공사도 살짝 부족한데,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조각이 많이 부족하니까 물이 꽂혀도 되는 거에 어둠이 꽂혀 있거나, 어? 그쵸? 물이 꽂혀도 되는 거에 어둠이 꽂혀 있고, 그리고 여기 부분은 지금 활성화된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요 세로줄, 상징 포인트로 보이는 이 세로줄이 많이 놀고 있기 때문에 여기만 잘 변경해서 다듬으면, 어, 물 포인트 다섯 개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상징 포인트를 보면 두 페이지에서 일반 포인트 팔 퍼센트랑 일반, 아, 일반 데미지 팔 퍼센트랑 받는 데미지 감소 육 퍼센트니까 만약에 제가 여기서 팔 퍼센트를 가져갔다라고 하면 일반 데미지 팔 퍼센트, 어, 반모뎀 팔 퍼센트예요. 이거는 꽤나 달달하죠. 그래서 만약에 세 페이지를 달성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 일반 데미지 상승폭이 십이 퍼센트, 일반 반모 감소 퍼센트가 십이 퍼센트예요. 그런데 만약에 공허로 삼 페이지를 갔을 경우에는 모든 데미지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모든 데미지 사 점 오 퍼센트고 추가적으로 또 뭘 가져가시겠죠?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딱 비교를 해봤을 때 사실 요거는 공허를 여러분들 삼십 개를 맞춰야 된다라는 난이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보기에는 일반 데미지 십이 퍼센트와 반모뎀 십이 퍼센트가 더 낫지 않을까. 공허를 만약에 열 개를 가져갔을 경우에 삼십, 열 개씩, 열 개씩, 여기도 열 개, 여기도 열 개, 여기도 열 개, 그래 가져가시면서 사 점 오 퍼센트보다 일반 데미지 십이 퍼센트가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볍게 해봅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무것도 준비가 돼 있지 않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면 내가 공허를 했지만 좀 버겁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상징 포인트 오오오 전법으로 일반 데미지와 일반 반모뎀 오 대 오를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내용으로 오늘 영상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일반 데미지 같은 경우는 스킬 데미지가 아닌 평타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스킬을 발동하고 평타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챔피언이나 그런 캐릭터, 캐릭터라고 하면 사실 효과는 되게 좋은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스킬을 사용하지 않는 몬스터들을 상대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확실히 좋죠. 일반 데미지 감소 팔 퍼센트 혹은 세 페이지를 가져가셔서 십이 퍼센트를 받는다라고 하면 데미지가 백 달 거 십이가 빠지는 거니까 확실히 어, 효과는 무궁무진할 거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일반 데미지와 일반 받는 데미지 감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보스전에도 확실히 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스가 무조건 스킬만 사용하는 게 아니니까, 어, 평타도 사용했다가 또 스킬도 쏘고 이러는 거니까 여기에서는 굉장히 큰 효과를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세인트 캐릭은 완성이 됐지만 제 본 캐릭은 공허 메탈, 공허 메탈을 쫓다가 공허도 못 쫓고, 어, 일반 이거, 일반 데미지, 일반 반모된 감소, 어, 이것도 못 쫓아가서 공허, 뭐야, 가호석이 망했어요. 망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그 후에 한 번에 모아서 출발하는 이 세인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달성해 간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지금 여기 보면 오, 오, 육, 그리고 물이 없죠. 그리고 여기도 일 페이지 보면 칠, 오, 오, 오 해서 오 전법이 완성이 됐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셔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셨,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 스펙 올리는데 많이 도움이 되는 영상, 어, 앞으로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